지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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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지티, 지티 앞에, 지티 앞에, 지티야, 앞에, 지티야.
누가 랍송을 부르는데 목소리 깔고?
맞아.
앞에 있다고!
<laughs> 목소리 깐 거?
뒤에 있다고! 앞으로 달려! 달려! 앞으로 달려!
일단 나는 아니구나.
야, 죽여.
잠만, 나 스카이프.
지금 대체 지금 누구 쫓고 있는 거야?
잠만, 나 스카이프.
이 도, 도, 돔에 있는 사람 누구야? 돔 앞에 있는 사람.
뭐?
돔 앞에 있는 사람.
그게 뭔데?
이게 뭐야?
돔, 돔 형식 뭐 터널 같은데.
터널 나 아니야.
루루루루.
터널 나온 지 꽤 됐어.
죽여라. 앤디야.
내가, 내가 뭐 잘못했어.
아, 움직임 로고 만든 바 안 했어요?
지티 달려, 지티야, 달려!
어.
음,
내가 순순히 죽으면 내가 아니지.
지티 앞에 있어요. 지티 앞에 있어요. 펜니 지티 앞에 있어요.
비제이님이랑 충분히 만들 수 있어. 아, 그래요?
지티가 앞에 있어요.
지금 그거 보, 아! 아, 묘지야! <laughs> 왜 또 이런데 와. 야, 야, 슬렌더맨 덤벼. 야, 나 두 장 모았다, 덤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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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따따따따따따따.
뭔 소리야.
지금 지티 앞, 돔, 돔 형식에 있어? 지티야, 돔에 있니?
오, 지옥카님.
응? 어디?
지티야, 너 뒤에 있어. 지티야, 너 뒤에 있어. 달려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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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달려야 돼.
로고 다시, 한글 다시 포토 스카이 스케이프 육.
네 오른쪽에 있어. 달려야 돼. 네 앞에 있어. 달려야 돼.
아, 어지 없다.
아야.
아, 왜 안 달려. 오른쪽에 있어. 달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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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넥서스님 어서오세요.
무조건 달려.
오, 이름이 멋진데? 넥서스.
앞만 보고 달려.
아! 앞이 안 보여.
달려. G, G, T, D.
난 보인다.
야, 김밥 두 개 찾았어.
넥서스가 파괴되었습니다.
김밥 야.
맞아?
야, 김밥하고 지금 지옥화 지금 맞아주고 있어.
어,
뭐해?
음, 난데.
내 뒤엔 지금 아무도 없다. 이상무.
야, 지티하고 김밥하고 좀 만나려고 그러거든?
난데?
아, 진짜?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건 내 목숨이 위험하지.
야, 김밥하고 김밥 같이 있어. 둘 다 동시에 죽일 수 있는 기, 기회야.
아, 안 돼.
올.
김밥, 너 조심해.
내,
니 쫓아가고 있다.
내가 왜 이런 데로 와가지고.
어, 여기 어디지?
건물 옆 있어.
나 살려줘.
지금 초원이야.
여기 어디지?
초원에 지났어. 지금 트럭에 있어. 트럭. 네 뒤에,
아, 나야, 나야, 나야.
프라이님.
어, 꺼졌어.
<laughs> 자, 저의 목숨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너 뒤에, 너 뒤에 있어. 달려, 달려, 달려. 네 뒤에 있어.
앞에 안 보여.
달려, 달려.
앞에 안 보이니, 아, 나 됐다.
네 뒤에.
에이, 아무도 없네.
진짜?
어.
음,
목소리 변조를 꺼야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야 있다는 걸 보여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김밥, 네 뒤에 봐봐.
어? 아무도 없는데? 아, 정전! 아, 이런!
예?
아, 왜 피 안 달아, 김밥형?
어디, 어디, 어디.
김밥, 니 뒤에 있-
프라이님!
뒤에 아무도 없잖아.
예?
없다고 말해.
페니야.
응?
아! 아! 아!
너 보여줘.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는 거 보여줘.
옷에
없다고 말하란 말이야.
니 뒤에 있다고.
어두워.
조용해. 없다고 말해.
뒤에 있다고. 너한테 있다고.
왜 종이가 안 나와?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뭐지?
라.
왜 하필 페니가 슬렌더맨이 돼가지고.
랄랄랄라.
아!
라라라라라라라.
아! 야! 아! 아!
뭐지?
아!
김밥, 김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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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김밥, 건물 가.
저기 에러가 보인다.
정면이야, 정면이야, 정면, 정면.
저기
저기 에러, 전방에 에러,
문도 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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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방에 에러,
아, 이게 진짜 뭐야.
전방에 에러,
김밥, 니 뒤에 뭐야, 이거. 그거 나야, 그거 나야. 저거 나야. 김밥, 너 갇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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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전방에 에러 한 마리.
너 갇혔어.
어, 어.
예?
아! 야!
뭐지? 에너지파?
안 때려줘.
따라따라
어디?
빰빰.
빠바밤. 빠바밤.
잠깐만, 나 목소리 좀.
나 김밥형한테 복수심이 있었어.
빠빠빠빠빠빠.
됐다.
딴딴 따라단 딴 따라단 따라단.
아,
프라이님, 프라이님, 어디세요?
근데 하나 얻은 사람 누구야?
자, 이제, 이제 지티, 지티 좀 녹여볼까, 마음을.
트럭. 빨간 트럭.
페니야.
주, 엘, 오, 더블유, 영원히 어서오세요.
페니.
양나, 양날님 또 어서오세요, 네?
페니. 페니 있냐?
아, 야, 그럼 한번 마음을 녹여봅시다.
페니야. 페니야.
디오카 형
자, 프라이 지오카.
야, 페니.
어?
누구 쫓 거야? 야, 군인 누구냐?
아, 디오카 형 맨 마지막에
야, 할아버지 누구야, 할아버지?
난데?
프라이, 프라이.
잠깐만 살려줘. 나는 달린다.
할아버지 누구야?
군인 나야.
누구냐고, 할아버지.
프라이,
나, 나, 나.
할아버지 프라이.
프라이.
나?
앞에 있어. 할아버지 앞에 있어. 할아버지 앞에 있어.
난 자연인이 가만히 있어야지.
할아버지 죽여라.
어, 뭔가 본 것 같아. 음.
달리기 이용 중일 땐 안 때려져?
어. 저기,
음, hi. 반가워.
나는 쪽지에 한 개도 못 찾았어.
나 쪽지 한 개 찾아.
프라이. 프라이. 내가 좀 마음 좀 편하게 해줄까?
어디? 뭐.
어, 마음, 마음 편하게 해줄게.
음.
마음 편하게 죽어.
편하게 해줄게.
와, 너무 편해.
페니야, 죽여.
아!
아이, 죽여.
포근해.
그거 없어, 죽여라.
포근한 느낌.
시청자를 위해서, 시청자를 위해서.
걸리지? 아, 렉 걸려.
아,
어, 어, 뭔가 반짝거리네? 아, 잠깐만.
어때, 엄청 편하지?
프라이, 니 뒤에, 프라이, 니 뒤에.
너무 편해서.
이 오- 오른쪽에 있어.
앞이 안 보여.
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안 보인다니까. <laughs> 조명이 꺼졌어.
우와.
<laughs> 라이트 다시 켜.
에? 됐다.
앞에 있어.
아, 진심?
진심.
아, 이렇게.
앞에 있어. 왼쪽에 있어.
와, 진심?
와, 와, 프레이 개잘
뒤에 있어.
진심?
피하는데?
와, 진심?
와, 오른쪽.
와.
앞에.
와, 진심? 와, 진심? 와, 진심?
왼쪽.
와, 진심?
와, 씨, 뒤에, 뒤에, 뒤에.
진심? 진심? 아.
뒤에 있다니까.
뒤가 어디지?
왼쪽.
어머! 아, 앞뒤 어디가 뭐야?
와, 씨, 존나 잘 산다. 오른쪽.
아니, 잠만. 아, 앞뒤를 구분을 못하겠어.
아니,
<laughs> 구분을 못하겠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디가 앞이지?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쪽에 있어, 오른, 앞에 있어.
뒤에 있어!
아, 똑같았어.
뒤에 있어!
어디가 앞이지? 어디가 뒤에지? 어, 어디가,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됐는데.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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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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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에 있어, 왼쪽에. 왼쪽에 있어.
왼쪽에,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뒤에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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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뒤에, 뒤에,
슬렌더맨, 나랑 눈싸움하자.
어디 있는 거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디 있는 거지?
오른쪽으로 돌아, 왼쪽에 있어, 오른쪽으로 돌아.
어, 잠만, 여기 있네.
죽었다, 요거.
여기 있네.
슬렌더맨, 나랑 눈싸움하자.
죽었다. 안 돼!
언제부터 저기,
프라이! 오카.
응?
지오카.
응?
빨리.
너 혼자야. 너 혼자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혼자라고.
아, 지오카, 지오카님은, 지오카님 착하니까 아주 판타지한 노래.
지오카, 니 혼자야.
어,
<laughs> 개시네, 씨발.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놀라운 세상.
빠밤, 빰, 빠밤. 빰, 빠밤. 빰, 빠밤.
뭔가 음이 다른데?
슬렌더맨, 나랑 전쟁놀이 하자.
결정적이다.
빠밤. 빰, 빠밤. 빰, 빠밤.
아, 아프다!
에 이르게 됐네.
빠단. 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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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딴, 딴, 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사망에 이르게 된다.
아!
아, 또 꺼졌어.
방법에서 삼백육십 도 돌아. 그러면 스캔을 할 수 있어.
음, 음, 음.
점프하면 삼백육십 도.
자, 이번에는 보자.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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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쫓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볼까?
슈커님 뒤로 달려요.
응?
지오카 뒤로 달려, 지오카 뒤로 달려야 돼. 앞에 있다.
앞으로 달려야 돼. 뒤에 없어, 뒤에 없어. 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앞으로 달려, 앞으로 달려, 앞으로 뒤로 달려, 뒤로 달려, 뒤로 달려.
앞으로 달려, 앞으로 달려.
달려, 씨발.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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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laughs> 야, 완전 노리네, 노리.
점프.
얘들아, 그냥 가만히 있자, 우리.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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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우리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점프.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다고, 왼쪽에, 왼쪽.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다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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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점프. 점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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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점프.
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어, 그쪽으로 가.
트리플 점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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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le 점프.
그쪽으로 가, 쭉 가, 쭉 가.
으아! 아, 살려줘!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에,
트리플 점프 하셈.
아, 트리플 점프!
야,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뒤에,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앞에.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앞에 있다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왼쪽 가, 왼쪽 가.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빨리 트리플 점프. 한 번 더.
으아!
아, 뒤로, 뒤로, 뒤로.
살려줘!
이번엔 삼백육십 도 도셈. 빨리.
백육십 도!
<laughs> 좋았어.
백팔십 도 돌아.
다시 한 번.
구십 도.
힘내.
구십 도! 두 시 방향.
구십 도 좌로.
점프하면서.
한 방에서
야, 이백칠십 도 돌아.
이백칠십 도?
점프하면서 삼백육십.
이백칠십 도.
달리셈, 달리셈.
아! 아!
달려. 달려. 삼 단 점프하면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이 단 점프하는 척 하면서 뒤로.
<laughs> 저 맞아가면서 뒤로.
이런
말이 좀 이상하다.
이런 말을
뒤로.
점프 니
베니 죽여. 죽여, 죽여.
삼백육십 도.
이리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빨리, 빨리 죽여.
점프하면서 삼백육십 도.
죽여버려.
아이, 말을 하지 마, 형들이. 내가.
점프하면서 삼백육십 도.
백팔십 도 돌아.
나무 뒤에서 부활해, 나무 뒤에서.
삼백육십 도 달라지는 거야.
구십 도, 오른쪽으로 구십 도.
오른쪽으로 구십 도.
어디 어딘지 모르겠어.
뒤에, 뒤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위로 한번 점프.
백팔십,
어?
백팔십, 백팔십 도, 돌아.
앉으셈. 앉아서 뛰.
백팔십 도 돌아.
응.
앉아서 뛰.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너는, 너는 앉아서 뛰.
지옥아 그대로 있어. 아니야, 지옥아 그대로 있어.
왜?
위험해, 위험해. 그쪽 위험해. 그쪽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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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니, 거, 거기 위험해.
뒤로!
뒤로.
앉아서 뛰.
뒤로, 뒤로, 앞에 있다고!
뒤로.
그쪽 말고!
뒤로.
거기, 거기. <laughs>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트리플 점프 해야지. 아.
죽었네.
오늘.